나가는 거야. 몇 년 됐어요 여기서?
택배 여기서 지금 13년 됐죠? 이제 14년째 하고 있는 거예요. 2007년에 오픈했으니까.
나는 내가 확실하게 얘기하면 페이스북하고 유튜브에 낚여서 왔거든요. <laughs> 낚여서 왔거든. 근데 아 진짜 맛있다. 그리고 우리 사장님 표정이 맛있다. 진짜 표정이 되게 좋다. 선해 보이고. 여기서 13년 된 거예요.
네, 여기서.
아니 나는 지금도 되게 좋은 게 여기 지금 들어오는데 이제 경비실을 통과하잖아요.
네네, 그렇죠, 그렇죠.
예, 그래서 이제 딱 어디 가십니까? 그래서 아 빵집이요. 아 고재영 빵이요. 예 들어가세요. 그 경비 아저씨 표정이 바뀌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기분이 되게 좋았어요. 그래서 아 사람 관리 잘 하시는구나. 그리고 워낙 스타가 됐네 진짜. 그죠? 그래도 어디까지 보내봤어요 빵은? 택배로?
빵은 제주도, 뭐, 울릉도 다 가죠.
까지?
예, 다 가죠.
아 멋쟁이다.
전국 어디든 다 가니까. 뭐, 연천, 뭐, 고성, 안 가는 데 없어요.
아 그래요?
네, 전국에 뭐. 요즘은 택배가 워낙에 좋아서 오늘 보내면 내일 바로 도착하니까.
다.
네, 아무리 멀어도.
거의 여기서 빵은 많이 만들어요. 거의.
다 여기서 만들어요.
여기서 직접.
네, 여기서 제가 다 만들어요.
사장님이 직접.
네.
아, 나 지금 옥수수빵 먹으니까 난 어릴 때 학교 다닐 때 먹었던 그 빵 맛을 거의 찾은 것 같아 좋으네. 저는 어느 빵집에 가면 그거부터 봐요. 그리고 나서 다른 빵을 봐. 그래서 그게 안 맛있다? 안 가. 아, 진짜 안 가요. 근데 맛있네. 그리고 워낙 와보고 싶었던 게 우리 또 반 원장님이 소개를 참 재밌게 했어요.
예, 예.
그래서 방랑객도 우리 고재영 빵집 한번 가봐야 되겠다 그러고 왔어요. 진짜.
진짜 말 그대로 방랑이신데요. 전국 안 가는 데가 없으시니까.
진짜 방랑이죠. 하루에 그렇죠. 1년에 6만 킬로 타.
어이구.
엄청나죠. 그래서 그 차 이름이 로시난테야. 나 이제 원래 옛날에 그 어린 왕자였거든요, 별명이.
제 차가 지금 13년 정도 됐는데, 이제 10만인데, 13만?
나하고 게임이 안 되는 거지, 그죠?
이 정도 탔는데, 엄청나게 다니시는 거죠.
아니, 진짜 오늘 빵집 스타일 만나서 기분이 되게 좋아요. 빵 맛도 좋고 너무 잘 왔어. 어쨌든 재밌게 왔어요, 진짜.
어,
앞으로 13년 됐고 앞으로도 계속 막 화려하게 가는 것보다 그냥 스타일대로 가는 게 좋아요. 그죠?
그렇죠, 그렇죠.
먹고만 살면 돼. 뭐 돈을 많이 벌고 이런 게 필요가 아니야. 그죠? 그죠? 뭐 그런 것도 아닐 것 같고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예, 마음에 들어요.
예.
그리고 내 페이스북 친구들하고 너무 친한 사람들이 많아요.
어서 오세요.
어서 오십시오. 손님이 왔으니까 인터뷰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.
고재영님 오늘 로시난테를 타고 군포의 고재영님 빵집까지 흘러왔습니다. 고재영님 얼굴이 너무 잘생겼고요. 얼굴만 봐도 빵 맛이 막 생겨나는 것 같고 또 각종 자격증이나 이런 실력들이 정말 대단하네요. 제가 식빵, 옥수수 식빵을 먹었는데 달지 않고 정말 담백한데 고소했어요. 그래서 아, 여기다 대놓고 먹어야 되나? 막 이 생각 들었습니다. 우리 미남 고재영님 빵 잘 만드시고요. 언제나 무궁한 발전을 이 영원한 방랑객이 기원합니다.
화이팅입니다. 아주 멋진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. 네, 발전하세요.